안녕하세요. 집땅입니다. 확정일자만 받으면 안전할까요? 오늘은 보증금 100% 지키는 법, 확정일자와 전세권 설정 차이를 완벽하게 정리했습니다. 확정일자 받으니 내 보증금은 안전하다. 전세권은 돈 들고 귀찮아서 안 해도 되죠? 아닙니다. 보증금 1억도 하루아침에 날릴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건. 지금부터 확정일자와 전세권 설정, 그 결정적 차이와 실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두 제도의 본질적부터 다릅니다. 확정일자는 나 이날 계약했어요 라는 인증을 해주는 채권 성격의 제도이고요. 주민센터나 정부24에 신청하면 되고 싸고 쉽지만 효력은 신청 다음 날부터 생깁니다. 반면 전세권 설정은 이 집 일부는 내 권리야 라고 등기부에 박는 물권 제도예요. 신청 당일부터 효력이 발생하고 그리고 소송 없이 경매가 가능해요. 실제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확정일자만 받은 나래씨와 전세권만 설정한 영철씨, 집이 경매로 넘어가자 건물 매각 대금은 영철씨가 받고 토지 매각 대금은 나래씨가 가졌어요. 결국 둘 다 해야 보증금 전액을 지킬 수 있다는 판례가 나온 거죠. 둘 다 챙겨야지 완벽합니다. 확정일자는 무료이고 주민센터에서 바로 가능하며 우선 변제권 확보는 가능하지만 소송이 필요해요. 전세권 설정은 등기소에서 신청하고 수십만 원 비용, 소송 없이 경매는 가능하지만 등기 당일부터 권리 발생하고 둘 중 하나만 선택하면 허점이 생깁니다. 보증금 완벽하게 지키고 싶다면 두 가지 모두 필요합니다. 확정일자만 받으면 되겠지 이 생각, 당신의 1억을 날릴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서 확정일자 받고 등기소에 가서 전세권 설정까지 마무리하세요. 좋아요, 이웃 신청으로 당신의 보증금을 함께 지켜드릴게요.